안녕하세요. 노타이틀입니다. 오늘은 쌍용의 커넥티드카 브랜드인 인포콘 사용법과 인포콘 어플리케이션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인포콘은 쌍용자동차의 커넥티드카 서비스 브랜드로 현대자동차의 블루링크, 기아자동차의 기아커넥트와 동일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커넥티드카 서비스는 자동차를 휴대폰 어플리케이션을 통해 원격으로 제어가 가능하고 현재 상태를 확인할 수 있으며 차량에 문제가 생겼을 경우 차량에서 이용자에게 알려주는 양방향 서비스입니다. 더운 여름날 차에 타면 더우니까 휴대폰으로 미리 공조장치를 시원하게 할 수도 있고 문을 잠궜나 안 잠궜나 헷갈릴 때 문 잠김 여부를 확인할 수도 있으며 차량에 남은 연료량과 상태까지 확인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쌍용자동차는 신차 구입 시 인포콘 2년 무료 이용 기간을 주는데요. 무료 기간 이후 월 11,000원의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제공하는 서비스 중에서 필요한 기능이 많으시면 정기 구독을 통해 인포콘 서비스를 누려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인포콘을 통해서 사용할 수 있는 서비스는 에어백 전개 알림과 같은 안전 서비스와 같이 차량 도난 추적, 차량 도난 경보 알림과 같은 보안 서비스와 원격 시동, 원격 공조 제어, 원격 문 열림, 문 잠김과 같은 원격 제어 서비스가 가능하며 홈 IoT 서비스 이외에도 지니뮤직과 같은 어플리케이션을 차량 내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인포콘 어플을 들어가면 이용 중인 차량 번호와 안전운전 점수, 현재까지의 총 주행거리가 나타나며 아래쪽에 이용할 수 있는 메뉴가 나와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차량 원격 제어 서비스는 시동과 공조장치, 경적과 비상등 및 문열림, 문잠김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고 차량 상태 조회는 주차 위치 확인 및 차량 진단과 상태 정보 확인이 가능하며 목적지 보내기는 차량 내비게이션으로 목적지를 보내는 기능과 최근 목적지 조회 기능 및 반복 일정에 대해 설정할 수 있습니다. 차량 리포트에서는 월간 리포트 및 운행 정보와 소모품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인포콘 화면은 토레스 기준입니다. 다른 차량은 상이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 대표적인 기능 몇 가지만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먼저 원격 시동인데요. 원격 시동은 1분에서 10분까지 설정이 가능하며 에어컨 또는 히터와 같은 공조장치와 앞유리 김서림 방지, 뒷유리 열선까지 설정 가능합니다. 원하는 원격 시동 시간과 공조 상태를 설정한 뒤 아래에 있는 엔진 스타트 버튼을 누르면 비밀번호 또는 생체인식을 한 이후 자동차의 명령을 내리게 됩니다. 통신 상태에 따라서 바로 인식하는 경우도 있고 다소 늦게 반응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방금은 제가 엔진 스톱 버튼을 눌렀는데요. 이미 엔진이 꺼진 상태이기 때문에 똑똑하게 엔진이 이미 꺼진 상태라고 푸시로 알려주는 모습입니다. 타 커넥티드카 브랜드 중에서는 의자 열선 및 핸들 열선도 설정이 가능한 곳도 있는데 쌍용도 업데이트를 통해서 늘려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제는 진짜 시동을 걸어보겠습니다. 설정한 시간이 지나면 시동이 꺼지도록 되어 있으며 원격 제어로 시동을 걸었다고 하더라도 차키를 소지하지 않고서는 주행이 불가능합니다. 바로 시동이 걸리는 모습입니다. 문 열림, 잠김을 해보겠습니다. 차량 문이 열리거나 잠길 경우 차량음과 깜빡이를 통해서 상태를 알려주는 모습입니다. 물론 휴대폰 어플리케이션 푸시 알람을 통해서도 알려줍니다.
이번에는 차량 문을 열어놓은 상태에서 잠궈 보겠습니다. 인포콘 차량 정보에서도 문이 잠기지 않은 상태이고 차량 문이 열려 있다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차량 문이 잠기지 않고 차량 문이 열려 있다고 푸시로 알려주는 모습입니다. 혹시라도 차량 문을 덜 닫고 내렸을 경우 문이 잠기지 않을 수 있으니 문을 정확하게 닫은 후 다시 원격으로 잠그시면 문이 잠깁니다. 커넥티드카 서비스인 인포콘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인포콘 서비스를 이용하면 차량을 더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경로를 벗어나 재탐색합니다.
똑똑한 토레스와 함께 안전한 드라이빙 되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